안녕하십니까. 국방화력TV 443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침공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전쟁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군 통수권자, 그 나라의 지도자, 대통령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6.25 전쟁 때도 이승만 대통령과 같은 지도자가 있기 때문에 공산 침략을 막아냈던 것처럼 우크라이나 또한 젤렌스키 대통령과 같은 그런 지도자가 있기 때문에 러시아의 침공을 현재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서방 여러 나라에서 우크라이나의 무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군수물자들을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민주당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은 그 지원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그 주저한 이유는 러시아와의 경제적인 문제, 러시아 눈치 본다고. 여러분, 이걸 아십시오. 코로나 초기에도 중국과의 교역량, 경제적 문제 때문에 중국인 차단 안 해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코로나 확진자 세계 1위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분들 무수히 죽어나갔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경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안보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존재하는 이유는 유엔군들의 참전에 의해서, 미국과 유엔군들의 참전에 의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이 존재한 나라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로부터 침공받은 저 우크라이나 경제적 이익을 따질 때가 아니라 서방 진영이, 미국과 나토 서방 진영이, 자유진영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주고 있다면 우리나라 또한 군수물자 그리고 무기 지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우크라이나가 우리나라에게 원하는 건 무엇입니까? 소총과 탄약이라도 지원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러시아와의 관계라든지 경제적 이익을 따질 것이 아니라 우리 자유 대한민국 자체가 존재하는 이유가 미국과 자유진영, 서방진영의 지원에 의해서, 유엔군의 참전에 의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또한 저 러시아로부터 침공받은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자유진영, 서방진영과 미국과 뜻을 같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소총이라도 실탄이라도 우크라이나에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되는 것이, 그것이 저는 유엔군에 대한 자유진영에 대한 은혜를 갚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그렇게 했을 때 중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우리나라 쉽게 침공 못한다는 것입니다. 강대국들이 전체주의 국가, 공산국가, 특히 러시아는 민주주의 탈을 쓴 독재국가 아닙니까? 저런 강대한 나라들이 힘없는 나라들을 침공하는 것에 있어서 서방 진영과 같이 우리가 한 목소리 행동을 같이 할 때 우리나라도 서방 진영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중국이라든지 공산 북한 그리고 러시아로부터도 우리나라 침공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러시아, 중국, 북한은 동일체라는 거 여러분 아십시오. 6.25 전쟁 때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 전체를 노예로 만들기 위해서 침공한 나라들이 소련, 북한, 중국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도 우리 동포, 우리 민족의 절반이 공산진영의 노예로 살고 있는데 우리나라 전체도 노예가 될 뻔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로부터 침공받은 저 우크라이나의 군수물자뿐만 아니라 소총과 그리고 실탄 탄약 지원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서방 진영에서도 우리나라가 공산 진영으로부터 침공받아서 위기에 놓여 있을 때 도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 남의 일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아프가니스탄도 남의 일 아니고 우크라이나도 남의 일 아니고 공산화된 베트남도 남의 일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나라들과 일직선상에 있는 나라가 우리 자유대한민국이라는 거 우리 국민분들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우리 대한민국의 도움의 손길을 요구했지 않습니까? 우리 자유대한민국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나라가 세계 유엔 자유진영의 도움으로 우리 자유대한민국 존재하는 것처럼 우크라이나 또한 지금 현재 자유진영에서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자유진영에 대한 은혜를 갚는다는 명목으로 또 함께한다는 그런 명목으로 무기지원, 하다못해 소총이라도 실탄이라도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된다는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